안녕하세요. 성지가 좋다입니다. 성지가 좋다 백 회를 기념해서 준비했습니다. 특별 사 부작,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어떤 곳으로 안내하실지 기대하면서 이강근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성지가 좋다에 빠지실 수 없는 분. 네, 오늘은 어디를 가게 되나요?
어, 우리 성지가 좋다 백 회를 기념을 해서 저 자신도 굉장히 어렵게 찾아가서 기어코 카메라에, 카메라에 담은 장소를 보여드리겠는데요.
네. 어, 네. 담아온. 아, 알겠습니다. 백 회 특집이라는 이름이 붙을만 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럼요.
어딘가요?
우선 지도를 보시면 이, 이 요단 계곡에 흘러가는 큰 강이 하나 있는데 이것이 얍복강입니다.
네. 아, 요단강으로 들러가는 큰 강이 있는데 그게 얍복강.
예. 사실 이 얍복강은 고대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길목이에요.
네.
그래서 얍복강을 따라서 요단강을 건너서 들어간 곳이 세겜입니다.
어. 네. 네.
그래서 아브라함도 얍복강을 건너서 도착한 첫 가나안 성읍이 세겜.
아. 네. 어, 세겜이고.
그리고 이 야곱이, 야곱이 이 가나안 땅을 떠나서 바단 아람으로 갈 때에 역시 이 얍복강을 타고 올라갑니다.
네. 그렇죠. 네. 음, 네. 얍복강에서, 네.
그래서 이 얍복강은 이 길목으로서 오늘 찾는 두 곳은 바로 이 얍복강 상류쯤에 있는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 장관, 그다음에 이제 천사와 이 씨름을 한 이 브니엘, 이 두 장소가 쌍둥이 요새예요.
네. 네. 어, 마하나임, 네. 음, 브니엘. 쌍둥이 요새를 이루고 있는 곳이에요.
예. 아, 실은 이 얍복강이 고대의 길목이라 치면은 이 브니엘은 동쪽을 경계하는 요새고 이 마하나임은 남쪽을 경계하는 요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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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지역을 오늘 생생하게 보여주고, 그 다음에 얍복강을 타고 들어가기 직전에 여기 뭐가 있냐면 숙곳.
오, 네. 네. 숙곳. 음, 여기는 굉장히 낯선 지명이네요.
네. 그렇죠.
네. 응.
그래서 이 숙곳, 마하나임, 브니엘을 이 생생한 이 얍복강의 현장과 함께 소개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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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복강을 따라서 숙곳, 브니엘, 마하나임 이렇게 보게 되는군요.
네. 네.
역시 백회 특집답습니다. <laughs> 어떤 모습을 또 담아오셨을지 궁금한데요. 그 현장을 함께 볼까요?
네.
네, 화면으로 보시죠.
우선 이 얍복강을 만나기 위해서는 요단 계곡을 타고 이제 그 남북을 오가야 되는데, 그 요다, 얍복, 얍복강을 들어가기 직전에 바로 이 숙곳이라고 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숙곳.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약간 낯선 지명에.
예, 예. 아주 성, 예, 성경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고, 이 우선 숙곳에 올라가게 되면은 얼마나 이 요단강 지역이 비옥한지를 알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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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숙곳 하게 되면은 그 야곱과 에서가 만난 아주, 예,
아, 성경 속에서 그 야곱과 에서가 만났던 그곳이 바로 숙곳이군요.
그렇죠. 그 현장이 되었던 것인데, 사실 이 숙곳 하게 되면은 성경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는 내용이지만 바로 민수기 이십삼 장에 그 발람을 초청을 해서 이제 이스라엘을 이 저주하려고 했던 그 발람이 바로 이거 숫곳에 제사장이었다
네. 네. 음. 음.
이게 아주 오래된 유적이기
겁니다.
네.
때문에 돌이나 나무나 이런 게 아니고 이
어.
예.
지역의 흙을 개서 벽돌을 만든 아주 오래된 이 건물의 흔적들을 봅니다.
아. 어. 네.
네.
저희가 잠깐 봤는데 흙에 집 같은 거를 섞었나 봐요.
그렇죠. 예.
네.
특히 이 지역 자체가 이제 이 역사가 굉장히 청동기까지 올라가는 아주 고대의 지역이면서 원래 이제 이런 그 돌로 짓기 전에 원천의 그 원료인 이 흙을 이용해서 지었던 건물을 이렇게 생생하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어. 그렇죠. 아. 야, 그렇군요.
사실은 이 숙곳이라 그러는 이, 이 자체가 이 데이르 알라, 현지 지명으로 데이르 알라라고 하는 지명인데, 예, 이 규모가 굉장합니다.
음. 네. 네. 데이르 알라. 네. 어.
제 뒤쪽에 얍복강이 흐르는데 이
예.
어,
그렇지요.
얍복강이 요단강을 만나서 요단강 나루를 건너면 바로
뒤쪽으로. 음.
그렇지요.
이 서쪽에 세겜이 나옵니다.
아, 세겜이 바로 서쪽에 있군요.
네. 그래서 사실 이, 이 숙곳에서 이제 요단강을 건널 때 그것이 이제 아담이라고 하는 마을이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세겜이니까 결국은 이 숙곳은 이 가나안 땅에서 넘어오는 길목 역할을 했고요.
네. 아, 길목의 역할을 한 곳이 숙곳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 숙곳을 끼고 동쪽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오른쪽에 보이죠?
네. 네.
이 욥바, 얍복강을 타고 올라가게 되면은 정말 이 백삼십 킬로미터의 길이의 얍복강을 생생하게 볼 수 있는데, 이 얍복강이 얼마나 큰 강이냐면 이 길르앗 지역을 전체로 봤을 때에 윗 길르앗과 아래 길르앗을 나누는 자연 경계가 된, 경계가 된 거죠.
얍복강. 네. 어. 야, 백삼십 킬로미터 길이의 얍복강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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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길르앗. 아, 네.
예, 지금도요, 굉장히 많은 물이 이제 흐르고 이 백삼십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이 얍복강은 사실 이 지역에 아주 생수와 같은 삶의 원천지입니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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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렇죠. 또 이 얍복강을 주변으로 이곳에서 또 생활을 하고, 네, 터전을 또 지어서 지낼 텐데요.
그럼요. 이 양과 염소를 기를 뿐만 아니라 이 물을 활용해서 농사를 짓고요.
네. 네. 아, 물을 먹는 모습이요.
예. 아.
이게 혹시 생수로도 쓰일 수 있나요?
이게 예전에는 물을 마셨다 그래요. 좋은 질문이신데 이게 원류가 암만입니다.
네.
그러니까 암만에서부터 많은 물이 흐르면서 그나마 많은 이제 정수 시설을 해놓긴 했지만 이 마시기에는 부적합합니다.
어. 흘러오는, 네. <laughs> 네. 아, 마시기에는 부적합하군요.
예, 예, 그만큼 이제 그 요르단의 수도가 암만이지 않습니까?
네.
그 암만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 정수를 통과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이 짐승 가축들은 마실 수 있지만 사람에게는 조금 어, 위험하죠.
네, 네. 네. 네, 그래도. 그렇죠. 음. 네.
위험하죠.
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수십 킬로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에 야, 얍복강은 천연의, 천혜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어, 네. 여기는 어. 네.
굽이 굽이 이게 치면서 굉장히 그 장관인 계곡의 모습도 볼 수 있고, 또 간혹 이렇게 보면 엄청난 물이 이 폭포수를 이루는 곳도 많고요.
네. 아, 네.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네요. 네. 어. 네, 네.
또 이 길가를 따라서 굉장히 꽃도 많이 피고, 얍복강을 제가 타고 올라가면서 느낀 것은 제가 한 십오 년 전에도 한번 이 길을 타고 올라갔었는데 참 아름답다.
네. 음. 어.
아, 이렇게 오염이 됐어.
음.
예.
이게 정수하기 전이거든.
어.
그래서 이 얍복강은 이 얍복, 이 이름 자체가 이 물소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네. 아, 얍복이 물소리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이 중동의 메마른 땅에서 이 긴 강에 따라서 군데군데 낙차를 이용해서 이 들리는 물소리는 아마 이 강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이 사람들에게는 정말 축복입니다.
음, 음. 아. 네. 아. 네. 네. 네.
축복.
이 장면이 참 이색적이에요. 정말 영화 한 장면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아까 말씀하신 꽃들의 모습도 보이고.
네.
네.
그리고 요 부분이 중요한데요.
네.
요 부분이 이 중류쯤 되는 곳에 요르단에서 이 물을 활용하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정수장을 만든 겁니다.
네. 네. 아, 저게 정수 처리장이군요.
예, 이렇게 정수시설을 통해서 물을 또 한 번 걸러서 내려보내고요.
네. 네.
이 사실 이 얍복강에 지금 제가 찾아가는 이 브니엘과 마하나임은 정말 이 고대로부터 이 이스라엘과 관련이 많은데, 예를 들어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그의 왕국을 세웠을 때에 마하나임이 초대 임시 정부의 중심이 되었고, 그 후에는 다시 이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서 머물렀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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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아까 조금 전에 이제 트럭이 올라갈 때에 오른쪽과 왼쪽에, 예, 한번 먼저 들어보죠.
네. 트럭이 네.
에, 브니엘,
그렇죠. 예.
아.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을 가진
하나님의 얼굴.
네.
이곳이고, 바로 저 건너편이 마하나임.
건너편이 마하나임.
어, 얍복강가에 이 얍복강이 굽어 흘러, 흘러내려가면서 서쪽에 마하나임이 있고 강 동쪽에 지금 우리가 오르는 이 브니엘이 있습니다.
아. 음. 네. 아. 브니엘이.
한번 올라가면 예, 그것은 무엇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예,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 마하나임과 이 브니엘은 이 성경에 한번 제가 성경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 저희가 성경 속 말씀을 좀 찾아보고 이야기를 계속 나눠볼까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의 땅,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라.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곳에서 이제 이, 어, 야곱이 이제 에서를 만날 준비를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이제 그 군대장, 군대, 하나님의 군대를 보면서 위안을 얻었고, 그 다음에 이 마하나임
마하나임. 네. 음. 네. 음.
그렇죠.
동쪽에 이제 지금 제가 올라가고 있는 거죠.
반대편에 있는, 네.
이 브니엘이라고 하는 곳은 삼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바로 이곳에서 천사와 씨름을 합니다.
네. 어. 어.
그래서 이 삼십일 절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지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어.
이제 천사와 씨름을 하고 난 직후죠.
아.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 읽어보면 삼십이 절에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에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였더라.
네네. 어. 어. 아, 여기 또 이스라엘의 어떤 문화를 또 알 수 있는 그런 또 구절이 있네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브니엘과 마하나임은 제가 보니까 쌍둥이에요.
음, 마하나임. 어.
그래서 이제 위쪽에 있는 것이 브니엘, 아래쪽에 있는 것이 마하나임.
브니엘 아래쪽에 있는 게 마하나임.
그리고 요단, 이 얍복강은 이 브니엘을 돌아서 이렇게 S자로 흘러갑니다.
네. 아, 그러니까 브니엘을 삥 돌아서 브니엘과 마하나임 사이를 통과해서 가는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브니엘과 마하나임은 강 사이에 있는 거죠.
네. 음. 아, 그러네요.
이러한 지형을 특징을 보시고 이제 화면을 보시면 그 제가 이걸 찾는데 이 지역을 한 두세 번을 지나가면서 구분이 안 됩니다.
네. 어, 힘드셨어요. 아, 아, 그렇군요. 네.
이제는 이 화면을 보신 우리 시청자들께서는 혹시 차를 가지고 요르단 요, 이 얍복강을 거슬러 올라간다 치면 한 번에 찾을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저희 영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 박사님이 헤매신 덕에 <laughs> 저희는 한 번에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그 화면을 보겠습니다. 네.
이 제가 이 찾는 감격이 얼마나 이 정말 그 감격적이었는지, 예, 지금 두 산을 오르면서 아주 설레임의 그 감동을 지금 전달해 드리고요.
찾아냈을 때의 감격. 네. 네.
올라가면서 이제 하나의 특징이요.
네. 네, 이게 그러니까요.
돌이 빨개요.
아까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 좀 붉은 느낌의 화면이었어요.
예, 저도 이 이유를 모르겠어요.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는데 하나같이 돌이 째겨진 그 안쪽이 마치 이 물감을 이렇게 묻힌 듯이, 물감을 먹인 듯이 빨갛다라는 것을 한번 제가 전해드리고요.
네. 네. 어. 어. 네. 네.
자, 섰습니다.
브니엘 정상에 아주 큰 규모의 성,
어. 어.
그렇죠.
성벽, 이 건물의 흔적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아, 올라오길 잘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브니엘의 정상을 둘러보면서 든 생각은 이제 저 멀리 보이는 것이 동쪽인데요.
네. 네. 아, 네.
이게 이 얍복강이 고대로부터 이게 이제 가나안 땅을 오가는 길목이었다 치면 이게 이제 전쟁 시에는 군사로 또는 평화 시에는 대상돌이나 이 사람들의 움직임을 감시하는 요새였다라는 것을 제가 이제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요새 역할을 했던 것.
저 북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제라시가 나오고 동쪽을 통해서 바단 아람까지 가는 최고의 전망대가 바로 이 브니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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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 지금 사실 흔적들이 거의 남아있지 않아서 정말 찾기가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발견을 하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책을 보고 또 지도의 위치를 보면서 보면서 현지인들이 드디어 제가 이제 이게 찾는 게 아마 유적일 것이다 해서 딱 가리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것을 보고 다시 이제 그 서쪽에 마하나임을 찾았는데 바로 이게 마하나임이죠.
어. 네. 아, 여기 보이는 것이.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얍복강을 건너서
오. 네. 네. 어, 이렇게 걸어서 건너갈 수 있나요? 네.
마침 여기 정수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물을 댐으로 막아서 정수를 해서 내보내기
네네.
브니엘을
위해서
네.
이 정상을 정복하고 이제 그 건너편 이 마하나임으로 갑니다.
<laughs>
마하나임.
아.
자, 보시죠.
제가 왜 이 감동을 했냐면,
아,
네.
아, 사실 이 브니엘을 오르고 나서 아, 마하나임은 멀리서 한번 찍고 내려가지 했는데 어떻게 찾은 곳인데 특히 무엇보다도 이 성지가 좋다 시청자분들께 정상을 한번 보여주시, 보여드리겠다.
그냥 보자. <laughs> 네. 그렇죠. 보여주시기 위해서. 네. 네.
근데 기가 막힌 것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예.
어. 네.
마하나임 정상
예.
와. <laughs> 그렇죠.
저때 감동. 아, 힘들었어요.
발굴이 이루어지는 중간인데 마하나임의 정상에
네.
어.
이렇게 건물의 유적지가 있어요.
아, 이게 지금 발굴 중이네요.
그런데 이게 하트 모양이잖아요.
어, 그러네요.
아니, 이 하트 모양을 제가 자료를 보니까 이 교회를 지을 때, 지금 이 하트 모양은 이 비잔틴 시대 때 이후에 교회를 지을 때에 특히 이 사각형의 건물을 지을 때에 네 귀퉁이에 좀 더 강한 기둥을 세우기 위해서 하트 모양을 만든 다음에 두 개의 기둥을, 요것도 하트 모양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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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러니까 이, 이 마하나임의 정상에 교회터의 건물의 기둥을 받쳤던 돌이 하트 모양이 있다.
아, 네. 음.
이걸 꼭 기억을 해.
네. 그 기둥을 붙여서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서 그걸 붙여서 단단하게 네, 지탱할 수 있도록 한 거군요.
그렇죠. 다른 곳은 하나의 기둥을 세우더라도 이 두 점이 만나는 이 귀퉁이에는 하트 모양을 만들어서 두 개의 기둥을 세워서 이제 좀 더 견고하게 건물을 지었다는 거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제가 이 마하나임이나 이 브니엘에 올라갔을 때에 사실 이 성경에 얼마나 중요합니까?
어. 네. 네.
이게 이 다, 이 야곱의 그 과정에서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이 사울과 대, 이, 그러니까 다윗과 대항했던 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임시 정부이기도 했지만은 후에 이 다윗이 그 반란을 일으킨 압살롬을 피해서 다시 또 이곳에 마하나임의 임시정부를 세우는데 임시정부에 있었을 때에 그 북쪽 길르앗 지역에서 이 나귀를 타고 가다가 상수리 나무에 걸린 아들 압살롬이 이게 요압에 의해서 죽는 그런 또 비보를 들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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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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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은 곳이기도 하군요. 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오늘 찾았던 이 얍복강가의 이 브니엘과 이 마하나임은 이 야곱에 이어서 이 다윗에 이르기까지 성경에 중요한 사건이 있었던 곳이지요.
네. 음. 음. 어. 네. 네. 네, 그렇군요. 저희가 오늘은 이 얍복강 근처를 이렇게 돌아봤는데요.
네.
백회 특집으로 참 보기에 의미가 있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성경 말씀도 쭉 보고 성경 속에 나오는 지명들을 따라서 오늘도 계속 갔었는데 오늘 브니엘, 마하나임, 숙곳, 네, 특히나 쉽게 찾을 수 없는 곳을 또 가셔서 보여주셨어요.
예. 그러니까 어, 우리가 한 십오 분 내에 화면을 끝내지만 제가 하루를 이 여러 지역을 헤매다 찾고 또 이 두 산을 한 시간씩만 <laughs> 잡아도 좀 쉬는 시간을 통해서 하루에 걸쳐서 이렇게 마하나임과 브니엘을 얍복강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네, 네, 투자하셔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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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백회 특집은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지죠?
네, 계속됩니다.
네. 네, 백회 특집 기념한 이 사 부작은요, 여러분 인터넷을 통해서도 다시 보실 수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을 기대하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